안녕하세요. 우리 오십사 년생 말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양력 오월, 건강운, 부부관계, 이동, 재물 등 여러분의 모든 것이 궁금하시죠? 제가 오늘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귀한 정보와 행운을 모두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 전에 댓글로 소망을 적어주시면 매일 새벽 무사태평과 발복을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행운을 돕는 큰 힘이 됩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단순히 활달한 성격이 아니라 빠른 움직임 속에서도 언제나 중심을 잃지 않고 자신만의 곧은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에요. 겉으론 호탕하고 털털해 보여도 사실 속은 누구보다 여리고 섬세해서 밤에 혼자 곱씹는 일도 많으셨죠. 남의 탓을 하기보단 내가 더 크니까 이해해야지 하며 꾹 참고 넘기셨던 순간들이 참 많으셨을 거예요. 정의감이 유난히 강해서 불공평한 일이나 부당한 상황을 그냥 넘기지 못하셨죠. 그래서 주변에서는 말은 거칠어도 속은 옳다는 소리를 들으셨을 겁니다. 고집이 세다는 오해도 받았지만 사실은 정이 아주 많으신 분들이에요. 시간이 지나면 나에게 상처 줬던 사람도 이해하고 용서하는 마음, 그게 바로 여러분의 깊이입니다. 평생 누군가의 짐을 나눠 짊어지고 내가 조금 더 참으면 된다고 생각하며 살아오신 분들이 많으시죠. 자식들 뒷바라지, 형제들 챙기기, 집안일까지 내 일만 하며 편하게 지낸 날이 드물었을 거예요. 그래서인지 지금 이 나이에도 여전히 쉬지 못하고 몸은 피곤한데 마음이 더 분주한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이제는 그 무게를 조금은 내려놓으셔도 괜찮아요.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오셨으니 이제는 내 마음이 원하는 쪽으로 움직여도 되는 시기입니다. 누굴 위해서가 아니라 내 기쁨을 위해 사는 법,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은 정말 사람 냄새 나는 분들이십니다. 말 한마디, 눈빛 하나에서도 따뜻함이 묻어나고 가까운 사람들은 다 알아요. 이번 오월에는 스스로에게 꼭 한마디 해주세요. 그동안 참 잘 버텼다. 나 정말 잘 살아왔다. 누가 칭찬해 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 말은 가장 먼저 내가 나에게 해주는 게 중요하니까요. 이번 오월은 앞만 보고 달려오신 분들에게 잠시 숨 좀 고르라고 우주가 속삭이는 달입니다.
너무 조급하게 움직이기보다는 마음 안에서 뭔가 정리하고 정돈하는데 에너지를 쓰면 기운이 맑아집니다. 사람들 말에 흔들리거나 눈앞의 이익에 솔깃해지면 오히려 흐름이 엇나가기 쉬워요. 이번 오월에는 속도보다 방향을 챙기고 말보다는 마음을 먼저 읽어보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이제 건강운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사실 요즘 들어 괜찮다가도 갑자기 배가 더부룩하고 평소보다 쉽게 피로가 쌓이고 자다가 한두 번씩 깨는 날도 부쩍 늘지 않으셨나요? 잠은 잤는데 잔 것 같지가 않다는 말, 요즘 입에 달고 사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 시기엔 위장과 심혈관, 그리고 수면의 질을 꼭 챙기셔야 합니다. 특히 위장은 아침 공복에 쓰리거나 밥을 먹어도 속이 차갑고 불편하다는 느낌이 흔하게 나타날 수 있어요. 너무 뜨겁거나 찬 음식, 소화가 오래 걸리는 음식은 피하시고 소식과 따뜻한 음식 위주로 드셔보세요. 대표적으로 미음, 생강차가 도움이 됩니다. 위장 문제는 단순히 위가 나빠서가 아니라 긴장감이 위에 몰려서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걱정거리가 많을수록 장기가 직접 영향을 받으니 이번 오월에는 잠시 멍하니 쉬는 시간을 일부러라도 자주 가져보셨으면 해요. 심혈관 쪽도 신경 써야 합니다. 고혈압, 심장 두근거림, 가슴이 조이는 듯한 압박감이 평소보다 민감하게 나타날 수 있어요. 이럴 땐 한낮 외출은 피하시고 아침 기상 직후나 기온이 확 올라가기 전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산책이나 가벼운 움직임을 해주세요. 오후 두 시에서 네 시 사이엔 가급적 실내에서 휴식을 취하는 게 좋습니다. 불면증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자다가 깨면 다시 잠들기까지 한참 뒤척이는 일이 흔합니다. 이럴 땐 억지로 자려고 애쓰기보다는 잠시 조용히 앉아서 눈을 감고 심호흡을 해보세요. 자는 방의 조명과 온도, 습도 조절도 중요합니다. 형광등 대신 간접등, 미지근한 물로 족욕, 라벤더 향처럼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자연향도 도움이 돼요. 혹시 티비나 핸드폰을 보다가 잠드는 습관이 있다면 오월만이라도 멈춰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숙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건강과 관련해서 좋은 날은 오월 칠일, 십이일, 십구일, 이십구일입니다. 이 날들은 몸에 안정감을 주고 염증 반응이나 피로가 조금은 풀리는 날이에요. 병원 검진, 건강 상담, 걷기 운동을 시작해 보기에 아주 좋습니다. 반대로 건강사고나 갑작스러운 컨디션 저하를 조심해야 하는 날은 오월 사일, 구일, 십육일, 이십삼일입니다.
특히 구일과 이십삼일엔 밤에 잠을 설치거나 갑자기 머리가 띵하거나 기력이 푹 빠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그 전날엔 무리하지 마시고 식사도 꼭 챙겨 드세요. 이제 대인관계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전히 경제활동을 하시는 분들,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는 요즘 내 말을 제대로 들어주는 사람이 없다고 느끼시는 경우가 많으실 거예요. 오월에는 내 의견이 잘 전달되지 않고 뜻이 곡해되는 일이 생기기 쉬워요. 특히 후배나 거래처 사람들과의 소통에서 순간적으로 오해가 생기면 한 발 물러나서 다시 설명하는 여유를 가져보세요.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오히려 신뢰를 잃기 쉬운 달입니다. 오월 칠일, 십오일, 이십일일은 일 관계에서 대화가 잘 통하고 흐름이 안정되는 좋은 날입니다. 중요한 회의나 계약, 소통은 이 시기에 잡아보세요. 반대로 오월 사일, 십삼일, 이십일은 말이 어긋나거나 오해가 발생하기 쉬운 날이니 너무 강한 주장보다는 유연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혹시 인연을 기다리시는 분들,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싶은 분들께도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오월은 인연이 슬그머니 다가오는 흐름이 있지만 내가 기대한 모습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첫인상이 너무 튀거나 말이 많다 싶으면 피하고 싶어질 수도 있겠지만 그 속을 천천히 들여다보면 의외로 잘 맞는 경우도 생깁니다. 이번 오월에는 겉모습보다는 대화를 나눠보는 게 중요해요. 소개를 받거나 우연한 모임에서 누군가와 말이 잘 통하면 너무 빠르게 판단하지 마시고 차분히 관찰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대인관계에서 가장 기운이 부드럽게 흐르는 좋은 날은 오월 육일, 십이일, 이십일일입니다. 이날은 오해가 풀리고 오랜만에 연락했던 사람과 다시 가까워지거나 말이 편하게 오가는 날이 될 수 있어요. 반대로 감정이 예민해져서 말실수나 관계 단절로 이어지기 쉬운 날은 오월 이일, 십사일, 이십삼일입니다. 특히 이십삼일은 괜히 말 안 했으면 좋았을 걸 하고 후회하는 일이 생기기 쉬우니 그날은 조용히 지내시는 게 좋겠습니다. 띠 궁합도 알려드릴게요. 오월 한 달간 오십사 년생 말띠 분들과 잘 맞는 띠는 양띠와 개띠입니다. 양띠는 감정의 균형을 맞춰주고 개띠는 현실적인 조언과 지지를 보내주는 관계가 형성됩니다. 반면 말띠와 기운이 충돌하기 쉬운 띠는 쥐띠와 소띠입니다. 쥐띠는 사소한 말 한마디가 크게 와닿아 감정이 상할 수 있으니 너무 솔직한 조언보다는 돌려 말하는 지혜가 필요해요. 소띠와는 리듬이 서로 안 맞아 답답함을 느낄 수 있으니 당장은 거리를 두고 천천히 다가가는 게 좋겠습니다. 이제 이동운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가게나 사업장의 위치를 옮기려는 분들, 지금 자리가 애매하다 싶었거나 손님이 뚝 끊겼다면 마음속에 떠올랐던 그 장소가 실제로 길지일 가능성이 큽니다.
시장 골목 안쪽보다는 도로변 가까운 쪽, 코너 자리처럼 바람이 통하는 구조의 장소가 오월에는 기운을 잘 받습니다. 방향으로는 동쪽과 동남동 방향이 좋고 북서쪽 방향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집을 옮기실 계획이 있다면 오월 팔일, 십칠일, 이십육일이 이동 기운이 가장 안정적으로 흐르는 날입니다. 이사, 리모델링 계약, 이사짐 정리, 집 구경 같은 일을 하시기에도 좋습니다. 반면 오월 오일, 십사일, 이십삼일은 이동 중에 물건이 파손되거나 일정이 꼬일 수 있으니 꼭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특히 이십삼일은 실수나 사고수가 숨어 있으니 자동차 이동도 포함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동 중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고집입니다. 내 생각대로만 밀어붙이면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기기 쉬워요. 반대로 주위의 조언이나 우연한 상황 변화를 유연하게 받아들이는 자세가 이번 오월 이동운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재물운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은 평생 돈을 쫓기보단 책임을 우선시하며 살아오신 분들이 많으시죠. 돈은 따라오게 돼 있다고 생각하지만 막상 현실에선 내 손에 있어야 마음이 놓이는 게 솔직한 심정입니다. 한번 결심하면 거침없이 직진하는 분들이라 사업이든 투자든 본인이 납득하면 해보고자 하시죠. 그런데 오월엔 그 직진 본능을 잠시 쉬어가야 할 때입니다. 재물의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한 템포 늦추는 게 오히려 손실을 막아주는 달이에요. 지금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크게 벌겠다는 기대보다 지출을 줄이는 쪽에 초점을 맞추는 게 훨씬 현실적입니다. 새로운 확장은 피하시고 기존 단골 관리나 운영비 최적화 쪽으로 기운을 돌려보세요. 오월 십일, 십칠일, 이십팔일은 소액 수익이나 뜻밖의 거래가 성사될 수 있는 작은 이익의 날입니다. 반대로 오월 육일, 십오일, 이십사일엔 주변 사람이 돈 이야기를 꺼내거나 갑자기 투자 제안이 들어올 수 있는데 이날엔 내가 이걸 왜 하려고 하지 한 번 더 질문하시고 무리한 결정은 미루는 게 좋겠습니다. 여전히 사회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언제까지 이렇게 불안정하게 살아야 하나 하는 마음이 드실 수 있어요. 오월은 갑자기 일이 끊기거나 수입이 줄어드는 흐름은 아니지만 계획 밖의 지출이 생기기 쉬운 구조라서 수입보다 지출을 어떻게 막느냐가 관건입니다. 의료비, 가족의 부탁, 소소한 집안 수리비 같은 게 예상보다 크게 들어올 수 있으니 꼭 필요한 지출만 우선순위를 세워두시고 평소보다 현금을 손에 조금 더 여유 있게 가지고 계시는 게 좋겠습니다.
부동산 매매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오월 구일, 이십이일은 실속 있는 정보가 들어오거나 망설였던 결정을 조금 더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날입니다. 현장 답사, 중개인 상담, 가족 간 의견 조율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반면 오월 삼일, 십팔일엔 부동산 관련 운이 흔들리는 날이라 계약이나 급한 결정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특히 십팔일엔 사소한 서류 누락이나 정보 오류로 손해를 볼 수 있으니 각별히 조심하세요. 이번 오월에는 지켜야 할 돈이 핵심입니다. 무언가를 얻으려 하기보다는 지금 가진 걸 안전하게 보존하는 방향으로 움직이시면 예상치 못한 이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번 오월엔 차분한 정리와 검토에 에너지를 써보세요. 뜻밖의 묶여있던 물건을 팔게 되거나 오래된 거래처에서 연락이 오거나 아끼던 게 돈이 되는 흐름도 있습니다. 큰 한방보다는 작은 이익 챙기기에 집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기다리셨던 오월 로또 당첨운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이번 오월은 작은 운의 숨은 기회를 발견하는 흐름이에요. 느낌이 오는 순간 특정한 시간대의 감각이 아주 중요합니다. 평소보다 감이 예리해질 수 있는 시기라 어떤 숫자가 자꾸 생각난다거나 눈에 계속 밟히는 게 있다면 꼭 기억해 두세요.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오월의 기운이 주는 미묘한 힌트일 수 있습니다. 오십사 년생 말띠분들이 꼭 기억해야 할 숫자는 일, 삼십삼입니다. 이 숫자들을 활용해 보세요. 요즘 유난히 꿈에 나오거나 문득 떠오른 숫자가 있다면 그냥 넘기지 마시고 꼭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오월엔 평소와는 다른 방식으로 번호를 고르는 게 핵심이에요. 늘 자동으로만 구매하셨던 분이라면 이번엔 반자동으로, 직접 고르셨던 분이라면 직관적으로 딱 떠오른 숫자 몇 개를 넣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흐름을 바꾸는 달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한마디, 여러분은 원래 내가 직접 뛰어야 마음이 놓인다는 성향이 강해요. 운도 내가 노력해서 잡아야 한다고 생각하시지만 이번 오월에는 멈추면 보이는 운입니다. 하루쯤 여유 있게 걷다가 커피 한잔 하다가 고요히 머리를 비운 순간에 딱 떠오르는 숫자, 그게 이번 오월 가장 강한 당첨수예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욕심도 조금 내려놓으시고 마음 편하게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로또는 단순한 돈의 문제가 아니라 기운을 타고 흐르는 물줄기와 같습니다. 그 흐름을 너무 세게 잡으려 하면 오히려 흘러가고 조용히 기다리면 내 손에 들어오기도 합니다. 이제 오월 재물운을 높여줄 행운의 색상과 소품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번 오월에는 회색, 연한 초록색, 은색이 복을 부르는 색입니다. 회색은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주고 허투루 지출하는 걸 막아주는 힘이 있습니다.
회색 줄무늬가 들어간 셔츠나 손수건을 가방에 넣어 두셔도 좋아요. 연한 초록색은 돈이 들어오는 문을 부드럽게 열어주는 색입니다. 식탁 위에 초록색 꽃병이나 냅킨을 깔아두거나 화분을 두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은색은 너무 반짝반짝한 금색보다 차분한 은빛이 이번 달엔 더 잘 맞아요. 은색 단추가 달린 옷, 은색 지퍼나 고리가 달린 가방, 열쇠고리처럼 작지만 눈에 띄는 소품으로 활용해보세요. 색상이 강한 것보다 은은하게 포인트만 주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이번 오월에는 나무로 된 물건이 특히 재물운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원목 젓가락, 나무 수저통, 대나무 쟁반이나 바구니 같은 자연 재료 소품을 자주 눈에 띄게 꺼내 두고 써보세요. 작은 방울이나 종처럼 소리가 나는 물건도 추천드릴게요. 현관 근처나 창틀에 달 수 있는 작은 풍경, 가방에 달아두는 종 모양 장식품 같은 것이 기운을 맑게 해주고 집안의 복을 흔들어 깨워줍니다. 꼭 새로 살 필요는 없어요. 있는 물건 중에 기분 좋아지는 색, 편안한 느낌 드는 소품을 가까이 두는 것만으로도 기운이 달라집니다. 복이 올 것 같은 기분을 만드는 게 중요해요. 오늘 알려드린 색깔, 회색, 연초록, 은색 중에 하나라도 곁들여 보시고 나무로 된 물건이나 소리 나는 소품 하나쯤 가까이 두고 오월을 보내보세요. 혹시 모릅니다. 복권 당첨도 그 손수건 덕분이었나 싶은 날이 올지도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댓글에 생년월일과 소망을 적어주세요. 소망을 남겨주신 분들은 매일 새벽마다 축원 기도를 올려 소원 성취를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중요한 내용 계속 반복해서 보며 좋은 기운 빠짐없이 받아가세요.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이미 좋은 기운을 받으신 겁니다. 여러분의 매일이 건강과 행운, 사랑으로 가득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 모두 황금빛 오월 되세요. 감사합니다.